주역 39. 수산건. 간하 감상. 괴사 건은 이서남하고 분리동북하며 이견대인하니 정이면 길하리라. 건은 서남은 이롭고 동북은 이롭지 않으며 대인을 만나봄이 이로우니 정하면 길하리라. 단전 단왈 건은 난야니 험재전야니. 단전에 말하였다. 건은 어려움이니 험함이 앞에 있으니 견험이 능지하니 지의제라. 험함을 보고 멈추니 지혜롭다. 건이 서남은 왕득중야요. 분리동북은 기도궁야요. 건이 서남이 이로움은 가서 중을 얻기 때문이요. 동북이 이롭지 않음은 그 도가 궁극하기 때문이요. 이견 대인은 왕의 공야요. 당위 정길은 이정 방야니. 대인을 만나봄이 이로움은 가서 공이 있는 것이요. 지위를 담당하여 정길함은 나라를 바로잡는 것이니. 건지 시용이 대의제라. 건의 때와 용이 크다. 대상전 상왈 산상유수 건이니 군자 이하여 반신수덕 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산 위에 물이 있음이 건이니 군자가 보고서 자기 몸에 돌이켜 덕을 닦는다. 효사 초육은 왕하면 건하고 레하면 예리라. 초육은 가면 어렵고 오면 칭찬이 있으리라. 상왈 왕건 레예는 의대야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가면 어렵고 오면 칭찬을 얻음은 마땅히 기다려야 하는 것이다. 육이는 왕신건건이 비궁지곤이라. 육이는 왕의 신하가 어려움에 어렵게 함이 자신의 연고가 아니다. 상왈 왕신건건은 종무우야리라. 상전에 말하였다. 왕신건건은 끝내 허물이 없으리라. 구삼은 왕하면 건하고 레하면 반일이라. 구삼은 삼은 가면 어렵고 오면 제자리로 돌아오리라. 상왈 왕건 레반은 내 희지야 일세라. 상전에 말하였다. 가면 어렵고 오면 제자리로 돌아옴은 안이 기뻐하기 때문이다. 육사는 왕하면 건하고 레하면 연일이라. 육사는 가면 어렵고 오면 연합하리라.
상왈 왕건 레연은 당위 실야 일세라. 상전에 말하였다. 가면 어렵고 <clears throat> 오면 연합함은 당한 자리가 성실하기 때문이다. 구오는 대건의 북래로다. 구오는 크게 어려움에 벗이 오도다. 상왈 대건 북래는 이 중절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크게 어려움에 벗이 오는 것은 중정한 절도로서 하기 때문이다. 상육은 왕하면 건하고 레하면 석이라 길하리니 이견 대인하니라. 상육은 가면 어렵고 오면 여유로워 길하리니 대인을 만나봄이 이롭다. 상왈 왕건래석은 순재 내야요 이견 대인은 이종귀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가면 어렵고 오면 여유로움은 뜻이 안에 있는 것이요 대인을 만나봄이 이로움은 귀한 사람을 따르는 것이다. 40. 뢰수해 감하 진상 괴사 해는 이서남하니 무소왕이라. 기래복이 길하니 유유왕이여든 숙하면 길하리라. 해는 서남이 이로우니 갈 필요가 없다. 그 와서 돌아옴이 길하니 갈 바가 있거든 일찍하면 길하리라. 단전 단왈 해는 험이 동이니 동이 면호험이 해라. 단전에 말하였다. 해는 험하고 동하니 동하여 면호험 험함을 면함이 해이다. 해의 서남은 왕득중야요. 해의 서남은 가서 무리를 얻음이요. 길의 복길은 내 득중야요. 길의 복길은 중을 얻은 것이요. 유유왕 숫길은 왕유공야라. 유유왕 숫길은 가서 공이 있는 것이다. 천지해인 뇌우 작하고 뇌우 자기 백과 초목이 개갑탁하나니 해지시 대의제라. 하늘과 땅이 풀려서 우레와 비가 일어나고 우레와 비가 일어나서 온갖 과목과 초목이 모두 껍질이 터지니 해의 때가 크다.
대상전 상왈 뇌우자기 해니 군자 이하여 사과 유죄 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우레와 비가 일어남이 해이니 군자가 보고서 잘못을 저지른 자를 보면 사면하고 죄가 있는 자를 너그럽게 처리한다. 효사 초육은 무구하니라. 초육은 허물이 없다. 상왈 강유지제라 의무구야니라. 상전이 말하였다. 강과 유가 교제하는지라 의에 허물이 없는 것이다. 구인은 전획 사모하여 득황신이 정하여 길하도다. 구인은 사냥하여 세 마리의 여우를 잡아 누런 화살을 얻었으니 정하여 길하도다. 상왈 구이 정길은 득중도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구이가 정길함은 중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육삼은 부차승이라 치구진이 정이라도 인일이라. 육삼은 지고 있어야 하는데도 타고 있는지라 도적이 오게 하니 정하더라도 부끄러우리라. 상왈 부차승이 역가 추야며 자아 치융 이연이 우수 구야리요. 상전에 말하였다. 짊어지고 있어야 하는데도 타고 있는 것이 또한 추악하며 나로부터 도적을 불러들였으니 또 누구를 허물하겠는가. 구사는 해이무면 붕지하여 사부리라. 구사는 내 엄지 발가락을 풀어버리면 벗이 이르러 믿으리라. 상왈 해이무는 미당위야 일세라. 상전에 말하였다. 네 엄지발가락을 풀어버리라는 것은 자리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유고는 군자 유유해면 길하니 유부우소인이리라. 유고는 군자가 풀어버림이 있으면 길하니 소인에게서 징허함이 있으리라. 상왈 군자 유해는 소인 퇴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군자가 풀어버림이 있으면 소인이 물러가는 것이다. 상육은 공용 석준 우 고용 지상하여 획진이 무분리로다. 상육은 공이 세매를 높은 담장 위에서 쏘아 잡으니 이롭지 않음이 없도다. 상왈 공용 석주는 이해 폐하라. 상전에 말하였다. 공이 세매를 쏘면 폐란을 풀려고 해서이다.